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 일 금요일 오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글로벌 시장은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의 금리인하 기대감과 AI 열풍에 힘입어 전반적으로 뜨거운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증시는 다우존스, 나스닥, S&P 오백, 러셀 이천 등 사 대 주요 지수가 동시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기록적인 랠리를 펼쳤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처음 있는 일로 시장의 풍부한 유동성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죠. 하지만 동시에 과열과 거품에 대한 경고음도 커지고 있어 투자자분들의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핵심 거시경제 지표를 보면 간밤에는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다시 감소하며 고용시장의 견조함을 시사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지수도 급등해 제조업 활동이 활발함을 보여주었고요. 하지만 AI 발전과 정책 불확실성으로 엔트리 레벨 직군 채용이 감소하는 기묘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 금리 인하가 고용 증진에 미치는 효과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지표들은 예상보다 오르지 않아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 기대는 여전히 유효하지만 예상치 못한 물가 상승 시 급격한 시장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는 고용지표 호조의 상승세를 보였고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구십 원 선에 머무르며 국내 투자 심리에 부담을 주었습니다. 주요 정책 발표와 그 영향도 살펴보겠습니다. 엔비디아의 인텔에 대한 오십억 달러 투자 발표는 가장 큰 이슈였죠. 이는 엔비디아의 AI 가속 컴퓨팅 기술과 인텔의 엑스팔십육 생태계 결합을 통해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되며 인텔 주가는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현재 미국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는 영국과의 기술 및 에너지 협정 서명을 논의하며 AI, 양자, 원자력 분야에 대한 투자를 강조했고요. 한편 프랑스에서는 마크롱 대통령에 대한 탄핵 투표가 예정되어 있어 유럽의 정치적 불안정성도 고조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한국 증시 오늘 시장을 총정리해 볼까요? 코스피 지수는 미국 경제지표 호조로 인한 달러 강세와 국채금리 상승 부담에 외국인 매도 물량이 출회되며 다소 고전했습니다. 이는 에프티에스이 지수 rebalancing과 관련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코스피는 삼 주 연속 양봉을 이어오다가 오늘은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종가가 고가로 마감하는 경우가 많았고 대형주, 제약바이오, 로봇주가 지수를 견인하며 소형주는 조정을 받는 차별화된 양상을 보였습니다. 에이디알, 즉 상승 하락 종목 비율이 과열권에서 치고받는 국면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어 종목별 대응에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정부의 주 사 점 오 일 근무제 도입 추진 소식은 정보보안 전문기업 소프트캠프를 상한가로 이끄는 등 휴네시온, 더존비즈온 등 원격 근무 및 보안 솔루션 관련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근무 시간 단축 시 업무 효율 유지를 위한 디지털 시스템 수요 증가 기대감 때문이죠.
또한 산업용 로봇 배치 확대 기대감에 로보티즈, 로보스타 등 로봇주들도 상승세를 나타내며 AI 팩토리 육성 정책 수혜 기대감을 반영했습니다. 금융위원회는 주택담보대출 위험 가중치를 높여 가계대출을 억제하고 기업 투자를 유도하려는 정책을 추진할 예정이고요. 우리 대통령은 유엔 총회 참석을 계기로 미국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한국 주식 세일즈를 할 예정이라 외국인 추가 매수 기대감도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개별 종목으로는 삼성전자가 어제 조정 후 다시 상승하며 팔만 원 선을 회복했지만 이 팔만 원 전후에서 매물 소화가 필요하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SK하이닉스도 미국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의 강세를 영향을 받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지만 과거 패턴상 사 년 연속 상승한 적이 없어 조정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공존합니다. 엘전자가 테슬라 옵티머스 공급망 합류설로 상승세를 보였고 엘전자의 이 대 주주인 로보티즈도 강세를 보이며 로봇 관련주들의 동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 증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애정이 각별한 만큼 특정 종목으로의 과도한 수급 쏠림이나 단기 급등락에 대한 감정적 대응보다는 기업의 본질 가치와 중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바라보는 현명한 투자가 시장의 건강한 발전을 이끄는 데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주요 코인 ETF 승인 소식과 금리인하 기대감으로 긍정적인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리플, 솔라나 등이 포함된 ETF 승인과 도지코인 ETF 승인 소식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접근성을 높이고 시장의 제도권 편입을 가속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인베이스 주가는 칠 퍼센트 넘게 상승 마감했고요. 비트코인이 백십칠 점 팔 케이를 돌파할 경우 코인베이스가 삼백삼십 달러를 돌파할 가능성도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오늘의 투자 전략을 요약하자면 AI 생태계 선도 기업이나 한국의 로봇, 정보보안 관련 중소형주, 그리고 미국 중소형주 이티에프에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하지만 현재 시장은 valuation 부담이 큰 만큼 항상 현금 비중을 유지하고 분할 매수와 손절 원칙을 지키는 리스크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의 정보는 에이아이가 작성한 것이고 투자 추천이 아니라 참고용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